제일 아까 처음에 제가 스윙 하실 때 맨 처음에 봤던 모습이 뭐였냐면 이 힘 빼는 걸 그립에 힘 빼는데 많이 주력을 하셨어요. 처음에. 예, 그립에 힘 빼는데 많이 주력을 하시다 보니까 전부 다 이렇게 위에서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하는 느낌이다 보니까 힘이 밑으로 내려가질 않아요. 그러니까 힘은 뺐는데 힘 전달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살살 치게 되시는 거고. 그래서 이제 스윙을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손목에 힘을 빠진다는 거는 그립은 좀 견고하게 잡되 손목에 힘을 부드럽게 잡으시고 하체가 7할 이상이다. 클럽의 무브먼트는 제가 이렇게 잡고 오른발을 움직이면 클럽은 이렇게 따라오고 왼발을 움직였을 때 다시 따라오고, 그러면 이건 지금 클럽을 하체로 움직이는 거지 우리가 손으로 갖다가 이렇게 움직이진 않았다는 거죠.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절대 힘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몸하고 이 모든 게 다, 모든 발바닥서부터 모든 게 다 연결돼 갖고 채 끝까지 전달이 돼야 채를 흔들 수가 있는 건데 그 역할이 하체잖아요, 발바닥. 그러면 우리는 축이 스윙할 때 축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오른발과 왼발. 오른발은 백스윙할 때의 축을 형성시켜 주는 거고 왼발은 다운스윙과 피니시까지 넘어갈 때 버텨주는 축이 되는 거죠. 축이 있다라는 거는 자연스럽게 몸이 회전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잡고 봐요. 오른발, 발을 뛰면서 보여드릴게요. 오른발을 쭉 눌러놓으면 이렇게 오른발이 꽉 밟힐 때 차가 이렇게 흔들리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손을 이렇게 쓰면서 오른발을 못 밟을 거예요, 아마. 이게 지금 같이 이루어질 수가 없죠. 그래서 손을 쓰지 말고 손목은 반응을 할 거니까 이렇게 부드럽게 반응을 하시는 거고, 오른발이 기다려주는 대로만큼 밟고 기다려주는 만큼 클럽은 이렇게 올라갑니다. 짧게 밟으면 채도 짧게 쳐주고, 길게 밟으면 길게 올라갔다 왼발도 길게 밟아야 채도 왼쪽 내려올 때도 왼쪽 축으로 꾹 밟고 기다려주면 채가 이렇게 돌죠. 그래서 양발의 역할이 클럽을 이렇게 흔들어주는 역할을 할 거니까 항상 클럽은 오른발, 왼발. 그때 스탠스 사이에 머리가 있죠. 우리 머리가 스탠스 사이에 있어요. 이거를 절대 안 움직이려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스탠스 안쪽에서 머리에 이동폭은 있어도 되는 거니까 춤추듯이 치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너무 머리를 고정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부드러운 자세는 안 나와요. 그래서 머리는 스탠스 안쪽, 이 보폭 안쪽에서는 머리의 움직임이 있어도 괜찮으신 거고, 절대로 스윙하실 때 손을 일부러 꺾어 갖고 이렇게 치는 듯한 느낌으로 치지 마시고, 손목은 안 써도 그립을, <laughs> 그러니까 손목을 부드럽게 잡고 하체로 움직이면 이렇게 반응을 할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밑에서 스윙이 이루어지게끔 이렇게 하면 상체 힘이, 어깨에 힘이 쭉쭉 빠져요. 아까도 경험해 보셨지만 어깨에 힘이 빠진 상태로 힘이 들어가 실린다는 거는 깨끗한 임팩하고 비거리를 이제 보장해 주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손목과 발과 다 같이 이렇게 쓰려고 하지 마시고 절대적으로 딱 셋업하면 발, 하체로 시동을 걸어서 칠 수 있다 생각하시고 휘둘러 주시면 훨씬 순서가 맞고 이 무브먼트, 오른발, 왼발에서 끌려다니는 이 채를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연습해 갖고 다음 시간까지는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몸에 좀 익어 오셔야 돼요. 예.